자, 길 안내해 주세요.
어디로 가야 되나요?
일로, 일로 가시죠.
여기? 아, 저쪽인가요?
여기로 가면?
일로 가도 돼요.
이쪽으로 갑시다.
영국 날씨 어떤 것 같아요?
아, 자기소개부터 해, 자기소개부터.
아, 자기소개부터요? 이미, 이미 많이 알려진 사람들인데?
이름을, 이름을,
맞아, 저 알더라고요.
그치?
<laughs>
많이 알려진 사람들인데?
맞아요. 봤대요, 인터넷에서.
자, 이름 얘기하기 싫으면 저는 A군입니다. 뭐, B양입니다. 뭐 해도 돼요.
이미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름을 <laughs> 안 말하는 것도 이상해요.
네. 네.
맞아요.
민기 씨부터.
저는 여기 온 지 삼 개월 차 된 박민기라고 합니다.
어, 민기.
네. <laughs>
어, 저는 여기 온 지 이제 딱 사 주 된 박채희입니다.
어, 저는 여기 온 지 사 주 된 문하연입니다.
어때요?
너무 좋죠.
네, 좋아요.
<laughs> 안 좋은 게 없죠.
영국 날씨! 영국 날씨 좀 얘기해줘.
날씨는 지금 너무 변덕쟁이에요.
네, 가늠할 수
맞아요.
아침에는 춥고, 낮에는 막 따뜻하면 그 다음날에 또 비고
없는.
오늘은 이렇게 입었는데 사실 저 어제는 파카 비슷한
오고 막.
파카?
맞아요.
잠바 입었어요.
맞아, 나한테 계속 춥다고 얘기해줬었잖아요.
너무, 너무 왔다 갔다 해서
예측할 수 없는 그런 날씨.
맞아요.
한국에서는 경험하기 힘든 날씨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처음부터 한번 시작해 봅시다.
네.
영국으로 온 이유. 어학연수를 영국으로 온 이유가 뭐예요?
영국,
저는 <laughs>
영어는, 영어는 영국말이니까?
네.
예,
영, 영국
<laughs>
딱 그거,
발음이 멋있어서.
여기 발음이 너무 좋아서.
<laughs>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약간 아메리칸 계속 배우다가 브리티시 배우니까 되게 신선한 것 같아요.
어. 음. 맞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교육 체제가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한국보다 뭐 다른 영어 쓰는 그런 나라보다 교육 체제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영국을 정했어요.
네.
그래서 영국 학교가 많잖아.
이쪽이래요.
그 많은 학교 중에 왜 여기예요?
웨체스터.
저의 추천이죠.
<laughs>
<laughs>
수인 매니저가 가라 그래서?
그냥 조용.
근데 이제 상담을 해보고 이 친구들한테 맞는 학교를 찾다 보니까 체스터라는 도시와 이제 English in Chester라는 학교가 잘 맞을 것 같아서 추천을 해줬고 셋 다 이제 마음에 들어 해서.
음. 네.
아니, 그거는 우리 생각이고. 마음에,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laughs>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어, 뭐 교육 프로그램이 일단 잘 돼 있는 거? 일단 그런 것 같아요.
어디가? 체스터가?
예. 그리고 강사진도 뭐 와서 경험해보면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다 이십 년 이상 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약간 뭐랄까 그냥 영어, 영어 속에서 그냥 녹아드는 느낌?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이 오빠 약간 시적이네. 어.
<laughs>
자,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해요? 이 오빠의 말에 동의해요?
네.
어, 네. 일단 되게 수업 방식이 한국과는 진짜 달라요.
조용. 음. 약간 discuss 하는 게 많고.
어.
데이비드랑?
speaking으로.
네?
데이비드랑 discuss 하는 게 많고?
<laughs> 아니요. <laughs> 하고 싶지 않아요. 하고 싶지 않아요.
네.
그리고, 어,
모든 걸 다 discuss해서 문제를 풀게 하고
약간 그러면서 영어도 좀 늘고 단어도 모르는 것도 많이 물어보고 서로 그러면서.
맞아.
그럼 지금 여기 와가지고 생활해 보니까 외국인에 대한 두려움 같은 거는 좀 없어지는 것 같아요. 본인
네.
네.
스스로가. 저는 약간 폭풍 사람 보면은 이렇게 피했는데 지금은.
그리고 <laughs> 아니 근데 약간 여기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다 친절하다 해야 되나?
어,
그래가지고 막 버스 길을 물어보더라도 막 하나하나 다 약간 잘 대답을 해주셔가지고 약간 처음엔 되게 두려웠거든요. 근데 지금은 별로 없어진 것 같아요.
맞아.
그러면 유학원은 어떻게 찾았어요?
유학원요? 저는 <laughs> 어, 그냥 딱 인터넷에 구글에 영국 유학 쳐서 제일 먼저 나오는 거 안 하고 두 번째 나오는 걸 눌러서 상담을 신청했는데 진짜 좋았죠.
첫 번째는 뭐였는데?
첫 번째가 너무, 전 뭔가 첫 번째면 너무 광고를 많이 할 것 같다.
저도 그래요.
아,
이런 마음에 <laughs> 엄마한테 두 번째는 세 번째 거 <laughs> 아마 했을 거예요.
아,
그래서 했는데 여기가 완전 딱 마음에 들었던 거죠. 엄마도.
어머니도 같이 상담하셨어요?
네, 엄마가 먼저 오셔서 상담을 받고 있는 도중에 제가 간 거예요.
어, 자기 민기 씨는 어떻게 상담, 어떻게 유학을 찾았어요?
아, 이게 저는 웬만한 유학원은 다 가본 것 같아요. 박람회도 가봤고 웬만한 유학원 상담도 다 해봤는데 제가 원한 건 제가 갖고 있는 예산에 맞는 학교를 찾는 게 아니고 진짜 배울 수 있는 학교를 찾고 있었거든요. 그런 학교를 찾을 수 있었던 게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다른 데는 어땠는데요?
첫 질문이 예산이 얼마예요? <laughs> 이거였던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예산이 비싸다고 말하면 비싼 학교 소개시켜주고, 예산이 적다 그러면 싼 학교 소개시켜주고 그랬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렇죠. 네. 항상 상관없어요.
일로 이어가서 내, 내 기억이 맞나?
네. <laughs> 항상 내세우는 건 아, 영국 <laughs> 그 질문을 유일하게, 유일하게 그 질문을 한참 나중에서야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영국유학닷컴은 어땠는데? 돈이 있든 없든 다 이 학교예요? 너는 여기가, 너는 여기가 맞아. 뭐 이렇게 했어요?
항상 제가 원하는 목표를 먼저 물어봐주고 나중에 <laughs> 나중에 받았던 것 같아요.
어, 아, 지역 전문가, 지역 전문가.
제가 왜 여길 왜 가야 되고 왜 공부를 해야 되고 이런 거를 먼저 좀 알아봐주는 유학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준비를 해서 왔는데, 와보니까 생각했던 영국이랑 경험을 하는 영국이랑 다를 수 있잖아요.
네.
음,
딱 왔을 때 첫 느낌.
더, 더럽다.
히스로공항에 떨어졌을 때. 맞아.
<laughs> 진짜 좀 더러웠어요.
아,
약간 이게 왜 신사의 나라지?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생각보다 지저분하다.
네, 막 주차장에서 막 그 찌린내가 너무 나는 거예요.
음.
호텔을 갔는데 처음에. 그래서 진짜 우리 가족들 다 충격받아가지고 뭐 숨을 못 쉴 정도로. <laughs> 어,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 날은 냄새가 어, 괜찮아.
에, 익숙해졌죠.
버틸만 하네.
익숙해졌죠.
삼 일 지나면 아, 여긴 이런 데구나.
맞아요. 맞아. <laughs>
그래서 녹아드는 거지.
그래서 한, 그리고 막 교통수단도 확실히 한국이 잘 돼 있다? 이런 느낌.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교통. 근데 저는 발음?
여기 무슨 말이야?
아, 맞아. 발음 진짜 입국 심사할 때.
발음이 저희가 진짜 미국 발음에 익숙해져 있다는 게 너무 느껴졌어요.
음,
생각보다 생각보다 못 알아듣는 단어가 많았고 네이티브랑 소통하는데 뭐 질문을 하나 해도 못 알아들어서 다시 한번 얘기해달라고, 예, pardon?
아, 어. Pardon? Pardon? 맨날 Sorry, pardon?
맨날. 예, 그게 정말 순서였던 것 같아요. 맨날 오- 오자마자.
그럼 지금 이제 좀 지났으니까 그런 건 좀 없어진 것 같아요?
많이 없어졌어요. 그걸 없어지게 해준 게 학교 선생님들인 것 같아요.
많이 도와줘요.
예, 정말 많이 도와주고 정말 실생활에서 쓸 때 이렇게 말을 해야 된다 이런 거를 많이 알려준 것 같아요.
응. 좋네.
네.
근데 두 분들은 우리 인터뷰, 우리 오빠 인터뷰하는데 무슨 얘기했어요?
<laughs> 학생 할인받는 이제 음식점들 여기가
저희, 네.
그렇지.
좋다 여기 좋다 이런 거.
그러면서 원불 원하는 그런 거
그런 거 얘기했어.
그 영국은 되게 지역마다 다 그런 것 같아요.
찾아가고.
이렇게 어학연수 학생 카드만 있어도
음.
맞아요.
되게 할인도 많이 해주고 되게 대우를, 그쵸.
음. 그 옷집도 student discount 되더라고요.
여기 아, 어제 오늘 아침에 보니까 갭도 막 사십 퍼센트
맞아, 그,
음.
할인하고 막 그러던데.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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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학교 수업 얘기 좀 한번 해봅시다. 첫날 어땠어요? 첫날?
첫날
첫날,
첫날은 사실은 적응도 안 되고, 그렇지.
시험 여기가 어딘가.
난 누군가 화장실도 모르겠는데
맞아요.
<laughs> 그리고 학교 소개도 해주는데 뭐라는 건가.
물어보기도 어렵고.
막,
<laughs> 어디가 어디야 이랬는데 지금은 다 압니다.
그죠?
익숙해졌어.
네.
어,
레벨 테스트, 레벨 테스트.
첫날 시험, 첫날 시험 예, 잘 봤어요?
레벨 테스트
엠세스?
아니요, 저는 <laughs> speaking이랑 writing은 그래도 그나마 잘 봤는데, 그 리스닝이랑 grammar랑 뭐지 하나?
응.
리딩인가?
아,
그게 중요한지 모르고, 컴퓨터로 하는 게 중요한지 모르고, 그냥 한 오 분 만에 풀고 계속 그냥 가만히 있었단 말이에요.
컴퓨터로 하는 거.
근데 그게 되게 중요한 거더라고요.
전 사실 졸았어요. 그거 하면서.
아, 진짜?
저도 그렇게 중요한지 모르고 이게 뭐야 하고 사실 문제 풀면서 졸아서.
잠깐만, 스탑. 아, 왜냐면 우리 학교에서 저 얘기 맨날 하거든. 저거 얘기 한번 하려고요. 저 끝에 보이는 저 시계탑.
아,
제일 유명하잖아요,
정말 랜드마크죠, 랜드마크.
제일 유명하죠.
랜드마크.
예.
어, 빅벤 다음으로 제일 유명한 시계탑이래요. 사이즈도 빅벤하고 비슷하잖아요.
<laughs> 저거 덕분에 진짜 이- 관광객이 많아요.
어?
네, 정말
맞아.
<laughs> 정말 많아요, 정말.
옛날에.
그리고 이 쇼핑 스트리트, 여기가, 이 길거리가 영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쇼핑 스트리트래요.
맞아요.
또
아,
어, 네.
동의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되게 예쁘지 않아요, 여기?
맞아.
살기 좋은 도시 사 위로 뽑혔어요, 영국에서. 얼마 전에 뉴스
오,
아,
봤거든요.
자기 이러다가 학교에 취직하겠는데?
<laughs> 희망사항이죠. <laughs>
어, 그래서 레벨 테스트를 잘 못 봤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아, 딱히 막 그렇다고 막 잘 못 본 건 아닌데 덕분에 그래도 반을 잘 만난 것 같아요.
뒤에 차 온다, 이제. 아, 레벨 테스트.
반을 그러니까
아,
오히려.
오히려 그게 좀 복이었다 싶을 정도로 반을 되게 잘 만나가지고.
지금만 좋아요? 데이비드랑 같이 열심히 공부하는 거?
아니요, 데이비드는 다른 반이에요. <laughs> 지금 그냥 뭐지 그냥 근데 선생님이 워낙 지금 반 선생님 너무 좋아가지고
아,
응.
제가 그 선생님이랑 공부하려고 막 레벨 테스트도 하고 공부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어. 선생님 어땠어요?
레벨 테스트 못 봤다며.
아, 못 봤는데 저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근데 <laughs> speaking이 점수가 생각했던 것보다 높게 나와서 네, 근데 저 지금 반이 꽤 만족해요.
응. 어.
근데 처음 첫 일주일은 되게 수업 방식도 그렇고 수업 환경도 그렇고 적응하느라 뭐 하라고 했는데 말도 잘 안 하고 있긴 했는데 이제는 되게 적극적으로 하는 편이에요.
음. 그러면 오전 수업, 오후 수업, 예를 들면 이제 학교들 이렇게 오후 수업을 좀 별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는데 오후 수업은 어떤 것 같아요?
음, 수업.
음, 반마다 차이가 있긴 한데 솔직히 좀 말씀을 드리면,
우수면 그냥 맞아.
솔직해야 돼.
예,
나 좀 이따 나중에 만나니까, 교장 선생님 만나니까.
시험에 특화, 특화가 됐기보다는 좀 일상, 일상적인 진짜 소통을 하기 위한 영어? 그런 거를 많이 일단 초반에 많이 하고요. 나중에 이제 수준이 어느, 어느 정도 올라왔다 싶으면 이제 그때 이제 시험 대비해서 고급진 어휘나 뭐 표현, 예, 그런 거 많이 합니다.
고급진 어, 좋은, 좋은, 좋은 점 물어볼까요?
네.
저는, 저는 뭔가 네이티브 학생과 여- 이야기를 할 수 없는 게
아실까?
아, 맞아요.
그게 살짝 아쉬워요.
왜냐면 그치, 영국에 온,
네. 근데
맞아, 맞아.
영국에 온 외국 학생들하고 얘기하잖아.
네, 그게 살짝 아쉬운 점 같아요.
그쵸.
맞아.
여기 이렇게 language exchange나 뭐 이런 거 참고나 뭐 아니,
아, 했었어요.
그런 거 저번 주에 했어요.
했었어요.
근데 그래도 거기는 그래도 뭔가 친구, 그러니까 또래인 친구들이 오는 게 아니어서
스피드 데이트.
그렇죠.
그건 좀 아쉽더라고요.
맞아.
홈스테이는 어떤 것 같아요?
홈스테이 아주 좋습니다.
만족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너무 좋죠.
저 진짜
할 말이 많죠, 홈스테이에 대해서는.
네, 정말,
그래서 살찐 것 같아요. 저 진짜 밥을 너무 잘해주셔서
정말.
아니, 지금도 이렇게 날씬한데 그러면 얼마나 어...
살쪘습니다.
살쪘습니다.
살쪘어요.
여기 다친 것 같은데?
<laughs>
<laughs>
홈스테이 자랑 한번 합시다.
홈스테이 자랑.
아, 뭐 한두 가지가 아니어서.
할 거 없으면 하지 마요.
네, <laughs> 너무
<laughs>
어...
많은데.
자랑.
너무 많아.
진짜 영국 생활이 뭔지를 배울 수 있어요.
음.
아, 맞아.
진짜 음식이 뭐고 문화가 뭐고, 사실 학교에서는 그걸 하나하나 배우는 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홈스테이에서는 정말 다이렉트로 배울 수 있어요.
아, 젠틀맨이야. 아, 내가 놀려고 그랬는데.
<laughs>
그러니까 요즘 이제 학생들이 다 개인적이 돼가고 다른 사람하고 같이 사는 것을 싫어해요. 그래서 홈스테이를 꺼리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체스터 홈스테이가 괜찮은 거네요?
네, 아주 괜찮죠.
저는 온 지 일주일 만에 제가 온 코스 풀로 연장했어요. 홈스테이, 예, 너무 좋아서.
홈스테이 좋아서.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영국유학닷컴은 홈스테이 신청을 할 때 항상 사 주만 하시라고 하는데 괜찮아서 풀로 그냥 다.
맞아요. 저는 일주일 만에 바로 했어요. 너무 좋아서.
나 안 죽고 싶어서 그래.
<laughs>
무단횡단.
어. 자, 그럼 저녁에는 뭐예요?
저녁 넷플릭스.
집에서 넷플릭스 봐요.
Netflix and chill. 안 나가? 밖에 안 나가요?
하, 간, 학교 가는 날은 안 나가요, 잘.
아, 나가, 가끔 나가는데.
Nightlife 이런 얘기를 해줘야지. 체스터에 오시면 이걸 끝내주는 펍이 있어요. 이런 끝내주는 그 카페가 있어요.
오프 더 월, 오프 더
사람마다 다른데
월.
월이 약간 만남의 성지.
저희 학교에서 유명한 펍이 또 몇 군데 있고
아, 그래.
음,
응.
일단 social activity가 정말 많아서 일단 그것만 참여해도 오후 시간이 금방 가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호스트랑 또 얘기하고 시간 보내야 되니까 그런 시간들
맞아.
맞아, 호스트.
보내면 그냥 잘 시간이 와요. <laughs>
맞아요.
그거 좋다. Social activities가 뭔지 모르잖아요.
아, 그냥 정말 문화 활동인데 뭐 예를 들면 베이킹 클래스도 있고 더 학생들하고 다른 학생들하고 뭐 얘기를 하고 싶다 뭐 그러면 conversation club 뭐 이런 걸 참여할 수도 있고요.
응.
뭐 여행하는 것도 참여할 수 있고 종류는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맥주.
음.
맥주라고 했어요.
네, 맥주, beer
맥주
맥주 막 이렇게
tasting
다음 주에 먹.
하- 막 하는 것도 있고.
술 좀 좋아하시나요?
네.
네.
많이 좋아합니다.
<laughs>
분들 <laughs>
아, 나 너무 죄송하네. 아까 맥주 한 잔도 못 사드려가지고.
아, 괜찮아요.
음.
아, 얼굴 빨개지고 그냥 할 거, 해도,
한국에서 사주세요, 내년에.
티 안 날 것 같은데. <laughs>
해도 어두워졌는데.
오늘 집에 와서 먹을 거예요. 괜찮아요.
맞아.
맞아.
<laughs>
자, 아, 생활비 한 달에 얼마씩 써요?
제가 지금.
아직 한 달이 안 돼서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얼마씩 써요?
대략. 대략.
근데 이게 제가 첫 주라서 그런, 아니, 그러니까 처음 온 첫 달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정말 많이 썼거든요.
많이 쓰지.
음,
왜냐면 레일 카드도 만들고 되게 처음에 이렇게 막 어디
그렇지.
맞아.
가서 이렇게 카드도
생필품도
뭐 하나 사야
만들어야 되고,
사고.
되니까.
어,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한 달이 안 됐는데 한 육십을 썼나? 그 정도 쓴 것 같아요. 육십만 원을.
육십만 원.
제가 봤을 때는 밥을 점심을 사 먹는다 하면은 그 비용만 따지고 교통비 따지면 오, 육십이면 되고
응.
음,
근데 저는 주말마다 여행을 가는 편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고.
음, 맞아요.
여행 어디 어디 갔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곳.
에딘버러? <laughs>
이번에 페스티벌 때 갔어요?
아니요, 저 한 이 주 전에 갔다 왔어요.
오, 완전 다르죠. 예.
정말 달라요.
여기랑 완전, 여기는 영국은 그거 좋은 것 같아.
맞아.
도시마다 되게,
아, 그리고 체스터가 정말 좋은 게 지리적으로 여행하기 정말 좋아요.
그치,
음,
아, 맞아.
영국 한가운데 있으니까요.
맞아, 맞아.
네, 한가운데 있어서 솔직히 제가 런던에 있었다면 에딘버러 못 갔을 거예요.
그치.
그죠, 그죠.
<laughs> 진짜 너무 멀어서 못 갔을 텐데 여기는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맞아.
런던도 갔다 왔고 에딘버러도 갔다 왔고 웨일즈도 가고 다 갈 수 있어요, 진짜.
맞아요.
런던을 어학연수로 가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제일 많은데,
리버풀도
음.
런던을 생각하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박수희 매니저가 얘기하지 않아서 빼고.
<laughs>
일단 너무 한국인이 너무 많고, 네, 그냥 거의 캐나다급으로 많다고 <laughs> 들어서.
이미 유명하죠, 거기는. <laughs> 그리고
맞아요.
음, 아, 맞아.
비싸고
또
비싸기도 하고.
물가,
너무 비싸.
번잡스럽고.
음,
그래, 여기서 공부하고 나중에 놀러 가면 되지 뭐.
물가가 진짜
그죠?
맞아.
여행하기 좋은 도시인 것 같아요. 공부하기보다.
아,
맞아.
음,
음, 런던이
네. 음, 그리고 약간
예, 런던이.
음.
적응하기 힘들까 봐. 안 그래도 약간 넓은 도시인데
맞아.
어,
그리고 굉장히 쌀쌀하잖아요.
거기서 막 들어야 되니까.
아,
굉장히,
아, 아, 맞아요.
이
음,
눈 뜨고
음.
어,
코벼가
음, <laughs>
<laughs>
살짝 서울 느낌이다.
맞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삭막해요, 혼자. 느낀 건 삭막했어.
근데 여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맨체스터만 가봐도 여기가 약간 여기나 리버풀이 약간 좀 더 낫다.
맞아.
약간 이- 약간
느낌이 다르지.
음.
맨체스터는 너무 서로 약간 따로 노는
어.
맞아.
느낌이고 그래도 리버풀은 그래도 조금 커도 약간 다 같이 약간
음.
여기가 여기가 좀 약간
하자 약간 이런 느낌. 어, 맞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누다 학교에 왔는데 학교가 여기하고 저기잖아요.
네.
들어갈까? 나 이제 있을까? 자, 학교, 자, 학교 소개해 주세요.
여기가 학교입니다.
따라란딴딴 따라란딴딴.
<laughs>